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도선풍수 신한계 무령설 제삼십사 대 전수자 박민찬입니다. 풍수만설 시간입니다. 또 저도 역시 오늘 이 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어, 오늘 주제는 방송심의위원회를 고발한다입니다. 방송심의위원회를 고발하겠다는 것입니다. 잠시 후에 들어보시죠. 먼저 이 고발에 앞서 지난 시간에 주제가 대한민국 팔도강산 분석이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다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대한민국 팔도강산 분석, 팔도 자연원리와 그 도별 주민 특징 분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팔도의 자연 그 이치로 된 자연 이치로 어, 발생하는 데 따라서 도별 주민들의 그, 어, 특징을 분석을 해봤죠. 그리고 음양 이치, 성질, 기질, 우리 자연, 우리 대한민국의 그 자연이 음양 이치는 어떻게 되고 성별 기질은 어떻게 되는지, 성질, 기질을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음양으로 보면 경기, 아, 저, 전라도와 경상도를 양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섯 개 도는 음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전라도와 경상도가 양으로 표현이 되는가? 해가 뜨면 동쪽에서 뜨지요. 해가 뜰 때는 해기가 약하지요. 남쪽으로 떠오를 때부터 해기가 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상도와 전라도가 남쪽이었기 때문에 해기가 가장 강하게 되죠. 해기가 강하다는 것은 양의 기질이 강하다. 그래서 전라도와 경상도가 그 양의 기질이 있고 나머지 도는 음으로 풀이가 된다. 그래서 전라도와 경상도 사람들이 강합니다. 기질이 강해요. 그리고 어디 가서든지 그, 어, 우두머리, 어? 어, 아주 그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기질이 있습니다. 그 양의 기질이 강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음양이 고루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경상도와 전라도가 양이고 나머지 음이기 때문에 음양이 고루 있다. 이 양만 있어도 안 되고 음만 있어도 안 됩니다. 사람의 운명도 마찬가지죠. 음양이 같이 되어 있으면 그 사람이 어, 또 강한 기질도 있지만 또 약한 기질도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음과 양이 공존해 있다. 그러니까 이 저 전기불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지 않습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상극 같지만 이게 만나야 또 불이 들어오듯이 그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음양이 이렇게 우리 만남으로써 어떤 조화를 이룰 수 있다. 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런 그, 어, 음과 양이, 그 사람의 팔자도요, 음양이 이렇게 고루 같이 섞여 있어야 좋듯이 우리나라 전체를 보면 음양이 그렇게 고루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팔도 자연 비경 풍광 도별 숨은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팔도강산에 자연이 어떻고 비경이 어떻고 풍광이 어떻다라는 거, 그것은 우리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숨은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한번 또 다시 거론을 해보겠는데요. 전라도는 세려춘풍이라고 그랬습니다. 저, 어, 경상도는 심야거죽, 충청도는 청풍명월, 경기도는 경인선중, 경인선인, 강원도는 암하노불, 황해도는 창파투석, 평안도는 맹호추림, 또 함경도는 이전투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그 각 도별로 이런 특징이 있다. 그런 비경 풍광이 있다. 그래서 이런 종합적으로 봤을 때에 우리나라 팔도강산은 대단히 자연의 그 위대함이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게 우리는 흥타령이 옛날부터 이런 흥타령이었죠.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이런 흥타령이 우리나라 팔도강산을 너무너무 정말 감, 뭐야, 황홀할 수 있을 정도로 좋기 때문에 이런 흥타령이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구의 중심, 지구의 중심은 한국이 세계의 중심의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중심, 우리나라가 지구의 중심이기 때문에 이 중심이라는 것은 한국이 세계의 중심이 된다. 그리고 제가 전에 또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자연은 이 지구의 중심으로 시작이 돼가지고 전반적으로 보면 위대하다, 신비스럽게 위대하다라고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 연구 결론이 위대한 자연을 활용하면 위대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런 중심이라는 건 바로 그 자연의 위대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 위력을 활용하는 그 원리를 이제 밝혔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발전하는 것은 당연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나라 대단히 희망적이죠. 그런데 제가 아쉬운 건 뭐냐면, 이런 위대한 자연을 가지고 세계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는데 우리가 이와만큼 큰 발전을 못했어요. 그나마 이렇게 조금 발전한 것도 바로 그게 풍수지리학의 영향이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자연을 활용하는 방법을 완전히 이제 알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나라는요, 세계적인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평화의 산실이 되는 나라가 되고, 지상천국 조선아 우리 대한민국이 신선이 사는 나라가 되고, 세계의 국민소득, 우리 대한민국 국민소득이 삼십만 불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이 자연활용법을 통해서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제가 풍수지리학자로서 정말 어, 완전히 다 밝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우리 국민이 빨리 이걸 알아가지고 어, 이걸 발, 어, 이, 이런 것을 홍보를 통해서 뭐 이 자연활용법을 빨리 우리가 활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오늘 주제 방송심의위원회를 고발한다, 이것입니다. 제가 왜 방송심의위원회를 고발하는가? 어? 결론으로 어, 어, 보면 방송심의위원회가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직간접으로. 어? 방송심의위원회가 나라를 망치고 있단 말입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흥망의 운명을 결정하는 풍수지리학을 방송 금, 방송을 금지했기 때문입니다. 어? 풍수지리학을 이걸 방송을 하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이, 저, 풍수지리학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이제 여러분도 아실 텐데요. 흥하고 망하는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풍수지리학이라는 거죠. 어? 흥하고 망한다. 이것을 제가 과학적으로 다 밝힌 거 아닙니까? 운명, 운을 갖게 한다. 좋은 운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사람이 하는 일이 잘 되죠. 그럼 개인이나 나라, 기업이나 나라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 운이 갖게 하는 건데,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운이 있으면 하는 일이 잘 된다는 거는 여러분 아시죠? 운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이게 기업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그러면 운을 갖게 하는 것을 이걸 못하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이 풍수지리학을 활용해서 운을 갖게 해야 되는데 이걸 방송 금지를 하게 되니까 우리 국민들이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어떻게 나라가 발전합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어, 이런 사실을 제가 어느 때 이걸 알게 됐느냐면은요, 제가 그 채널A 박종진의 캐도남마 이천십이 년도에 그때 나가서, 그때 생방송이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그 이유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청계천이 개복돼서 나라가 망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덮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명박 어, 청계천을 개복한 사람이 누굽니까? 이명박 서울시장이 이천삼 년도에 청계천을 개복한 거예요. 그런데 이천십이 년도는 이명박 이 양반이 대통령을 하고 있을 때예요. 청와대에 있을 때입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제가 청계천이 개복돼서 나라가 망한다고 그랬으니까, 이게 방송으로 나왔으니까, 이게 나중에 얘기를 알고 보니까 이게 방송 시민의 문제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얘기한 게. 어? 그래서 이 방송에 경고를 먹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박민찬이는 방송 출연을 아예 정지가 됐다는 겁니다. 이게 공식적으로 됐는지 아마 음, 저 음성적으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후에 저한테 어떤 방송사에서 방송 출연이 온다든가 풍수지리를 계획하려고 방송, 각 방송사에서 그 전부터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 방송의 그, 저 프로그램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그 설명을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풍수지리는 무엇인가에 대한 거를 아마 두 시간씩은 와서 인터뷰를 합니다. 기초적인 자료를 조사하기 위해서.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다 이거를 어, 조사를 해가지고 들어가요. 들어가서 실제 방송 제작하려고 그러면은 브레이크 걸린다는 거예요. 방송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풍수지리학을 방송심의위원회에서. 그리고 더더구나 박민찬이라는 사람은 아예 출연을 할 생각을 그 사람 제가만 저 나간다 그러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가, 저는 물론 그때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이 청와대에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은 당연히 듣기 싫게 들리겠죠. 그러나 이것이 무슨 조그만 얘기도 아니고 나라가 망한다고 했으면은 이명박 대통령은요 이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전문가가, 풍수 전문가가, 흥하고 망하는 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불러다가 저, 저한테 이거 왜 그렇게 되는지 그 원리를 설명을 들어봐야 되고 그 논리가 합당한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지도 않고 무조건 되고 방송을 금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방송에 출연할 수가 없어요. 아예 풍수지리학이라는 건 방송에서 제외된 겁니다. 어? 조그만 거, 뭐 화분이나 옮기고, 뭐 웃음거리로다가 재미라는 거, 어? 실내 생활풍수 같은 거 말입니다. 그런 거는 몇 번 한 걸 봤어요. 어? 그런데 이 커다란 거, 근본적인 거, 과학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 정말 나라를 움직일 수 있고 기업이 잘 되게 하고 이런 큰 방송을 아예 하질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방송이 안 되니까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제대로 알겠습니까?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걸 어떻게 하느냐고요. 이걸 자꾸 방송하게 둬야죠. 그리고 이명박 그 서울시장 대통령까지 했지만 이분은요, 정말 이게 사실이라면 엄청난, 아무리 모르겠어도 나라의 큰 죄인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정말 한 번쯤 저를 불러다가 어? 확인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지도 않고 이 방송을 전체적으로 못하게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그런다는 거예요. 제가 듣는 얘기로는 그렇습니다. 방송심의위원회가 일곱 명이래요. 심의. 예? 일곱 명 중에 기독교인이 네 사람이라는 겁니다. 어? 그 네 사람이 반대하면 안 되는 거죠. 난 도대체 이해가 못하는 게 뭐냐면, 아니 기독교인도 지금 본인들도요 풍수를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들도 풍수에 적용되고 풍수 때문에 사는 거고, 그만큼 잘 된 것도 풍수지리 덕입니다. 그 본인들도 풍수에 뭐 의해서 출세도 한 건데 풍수를 미신이라 그러면 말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풍수는 기를 활용하는 거예요. 기, 음기, 양기. 에? 숨을 쉬는 것도 공기를 마시고 우리가 사니까 그것도 풍수지리학을 활용하는 거고, 어? 흥망성쇠 풍수지리 영향이에요. 국어사전을 보세요. 어떻게 되어 있나? 어? 국어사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풍수지리란 땅의 형세를 보고 사람의 길흉화복을 연결하여 설명하는 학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결국 흥하고 망하는 건 풍수지리 영향이라는 겁니다. 이게 사전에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미 이것을 저는 과거로 증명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어? 이런 엄청난 사실을 밝혀서 나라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이걸 못하게 하면은 나라가 잘 될 것 같습니까?
나라 다 망한 다음에 그때서 박민찬이 풍수 연구가 한 말이 맞아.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건 어리석은 짓 아닙니까? 뻔히 알고 있는데. 어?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뭐예요? 방송심의위원회가 결국은 이게 나라를 망치고 있는 거예요. 직간접으로. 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어요. 그분이 훌륭해서 된 게 아니에요. 똑똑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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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서 된 게 아니에요. 결국은 좋은 운을 가져서 됐어요. 그게 뭐냐? 풍수지리학 덕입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이 된다고 제가 이미 발표를 했죠. 주간조선에. 어? 대통령 되기 전에 보름 전에 이미 문재인 후보가 된다라고 밝혔어요. 이미 그 미래를 다 그 내다보고 밝힌, 말했는데 맞잖아요. 그게 풍수지리학 덕이에요. 문재인 대통령, 이회창 이 양반이 대통령 될 것 같았지만 안 됐잖아요. 몇 번이나. 그게 뭐냐? 풍수지리의 그게 영향입니다. 이미 그분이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구십육 년도부터. 안 됐잖아요. 어? 그게 풍수지리 영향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당선된 것도 풍수지리학 덕이고 사망한 것도 풍수지리 영향입니다. 어? 그분이 자살했지만 자살하게 된 그 원인이, 원인을 찾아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그걸 이미 제가 다 밝혀냈습니다. 처음부터. 어? 청와대가 흉터기 때문에 옛날부터 경복궁 청와대가 흉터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잘 되는 일이 없다. 정치는 나라 발전을 못한다 하고 이미 제가 이십 년 전부터 얘기했던 겁니다. 그 청와대에서 지금 잘 되는 일 하나도 없잖아요. 어? 대통령 한 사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전부 다 개망신 나가고 깜빵 갔다 오고, 어? 자식들이 잘못되고 다 그랬어요. 그게 다 풍수지리 영향이라니까요. 청계천이 갈라져 있는 거, 이거는 나라에 흥, 흥, 저 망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덮어졌을 적에 나라가 흥했잖아요. 덮어졌을 때가 언제입니까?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덮어가지고 덮은 이후로 다 삼사십 년 만에 우리나라가 이만 달러 됐잖아요. 덮기 전에는 육십칠 달러 했었고, 육십칠 달러가 어떻게 해서 이만 달러가 되느냐 말이에요. 이게 다 풍수지리 영향이란 말입니다. 그게 흥하고 망하는 건 다 풍수지리 영향이라는 게 이미 다 밝혀졌어요. 우리 국민들의 과거 역사, 삶이 다 풍수지리 영향이에요. 팔십 퍼센트가, 어? 팔십 퍼센트가 풍수지리 영향이에요. 그런데 이걸 미신이라고 그러면서 방송을 못하게 하면 결정적으로 이것밖에 없는데 결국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나라가. 내가 방송심의위원회 고발 안 할 수가 없죠.
우리 대한민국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거를. 어? 여러분, 국운융성이라는 말을 많이 했어요. 어? 국운. 국운융성은 국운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국운이 융성할 수 있는 거죠. 국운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면 국운이 융성할 수가 있습니까? 국운이 어떻게 되는지 아는 사람 나와보세요. 나와봐. 누가 알고 있는가? 국운을 아는 사람 누구냐고요? 박민찬 외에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서 무슨 어, 누구한테 큰 소리 치고 누구를 갖다가 어, 이, 이, 함부로 얘기를 하고 그래요. 저는 도선국사의 풍수를 전수받은 사람입니다. 명확하게 밝혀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에스비에스 그걸 알고 있을 때 논문을 보내가지고 근론적인 거를 밝혀냈어요. 정자 실험을 해가지고 부모와 자식은 같은 물체로서 어, 어, 기가 통해서 영향을 받는다. 그 조상의 묘가 좋으면 조상의 묘에 따라서 기가 발산하잖아요. 그 지질에 따라서 유해서 지질에 따라 유해서 발산하는 기가 자손한테 가기 때문에 자손이 흥하고 망하는 거, 어? 길흉화복이 거기서 다 결정나는 거란 말이에요. 정자 실험을 해서 이거를 밝혀냈잖아요. 이거는, 이건 보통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거를 밝힌 겁니다. 이젠 나라의 운명을, 흥망성쇠를 이게 천년 만에 밝혀진 겁니다. 천년 만에. 그 누구도 이건 알 수 없는 거를 밝힌 거예요. 예수가 밥 먹여줘요. 석가모니가 밥 먹여줘요. 어? 공자가 밥 먹여줘요. 그분들도 몰랐어요, 이거. 이런 사실을 얘기하면 정말 대한민국이 어? 올바로 저가 된다면은 이 박민찬이라는 사람이 이게 풍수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고 좀 확인을 하려고 들고 어 같이 토론도 하고 말이죠. 이거를 과학으로 증명도 해야 되고, 어? 정말 이걸 제가 얘기하는 대로 맞나 틀리나 어? 임상실험되고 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나 몰라라 하고 있어요. 아무도 이거를 관섭, 어, 관여도 안 하고. 이게 미국 같은 선진국에 가보세요. 제가 연구한 거 어떻게 되겠는가. 대환영입니다. 박민찬이는요, 영웅 대접받아요. 그렇지 않아도 이거를 어? 선진국에 가자는 사람 여러 사람이 있었어요. 이거 가지고.
저는 그렇게 할 수 없다. 왜냐? 이거 우리 도선에 우리 민족이 전해준 풍수고 이게 우리나라에서부터 시작이 돼야지 왜 다른 나라에 가져가서 이거를 어, 개발하느냐. 이거 말도 안 된다. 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 후손을 위해서 지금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몰라보면 어떡합니까? 박민찬이도 이제 어, 나이 육십 중반이 돼가지고 어? 활동할 시간이 얼마나 있습니까? 이걸 빨리빨리 이제 개발할 생각해야죠. 아니, 제가 뭐, 뭐 할 일 없어서 맨날 삼십오 년씩 연구해가지고, 어? 난 대한민국 사람들요, 정말 알 수가 없어요. 머리가 좋다는 거는 내가 맨날 하는데, 이거 뭐 헛똑똑이, 헛똑똑이. 그렇게 어리석을 수가 없어요. 한심할 정도입니다. 지금 제가 얘기대로 지금 나라가 망하고 있잖아요. 망하고 있으면은 정말 이게, 이게 왜 그런 건가를, 어? 청와대에서부터 대통령서부터 전 국민이, 어? 관심을 가져야죠. 이거 괜히 헛, 제가 헛소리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풍수, 자연의 이치를 연구한 참, 전문가입니다. 어? 전문가 얘기를 이렇게 무시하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정말 답답하기 짝이 없어요. 한이 없어요, 정말. 어? 그러니까 제가 고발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 방송 시민하고 첫째가 이게 잘못이다 말입니다. 어? 누구든지 나와서 한번 얘기 들어보세요. 제 얘기를. 저는 분명히 이 방송을 통해서 방송심의위원회를 고발하는 겁니다. 이러한 사실은 국민의 알 권리가 있습니다. 학자로서 어? 말할 권리가 있고요. 국민의 알 권리를 말하는데 왜 막아요? 오히려 장려를 해야죠. 방송심의위원회에서. 장려를 해가지고 어 이런 거를 왜 방송 안 하냐고 되레 방송국에다가 어? 야단을 쳐야죠. 이 거꾸로 해도 한없이 거꾸로 어? 난 참 이, 아, 도대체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저는요, 학자로서, 학자로서, 어? 의무적으로 해야 되고 책임이 있어요. 또 저도 책임이 있다고요. 이런 걸 발표 안 하면 제 책임이에요. 저 박민찬이 혼자 잘 되자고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정말 답답합니다.
누구라도 국가나 기업, 우리 국민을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은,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은 아무도 없습니다. 풍수지리 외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죠. 이 영향이 구십 퍼센트란 말입니다. 운칠기삼. 완전히 우리나라 국운이 상실돼가지고 십 퍼센트 노력 가지고는 안 된다니까요. 운이 깨졌기 때문에 지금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게 다 그 원인이 거기 있다니까요. 아, 정말 답답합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송심의위원회 정식으로 이 방송을 통해서 고발하는 것입니다. 저를 데려다가 고발의 그, 저, 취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